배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끼리 참여재판 두 번째 공판입니다. 아시다시피 본 재판은 법적으로 보장된 재판이 아닙니다. 제목 그대로 여러분과 제가 함께 마음대로 여는 재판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여러분 모두는 이 재판의 배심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다뤄볼 사건은 춘천 형제 살인사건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A군은 두 살 위 자신의 친형 B군이 술에 취해 자신에게 행패를 부리자 저항하던 중 식칼로 친형 B군의 옆구리를 찔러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A군이 한 행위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은 무엇일까요? 이를 설명하기에 앞서 확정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확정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란 살인할 의도를 가지고 실행에 옮겨 벌어진 살인행위를 뜻합니다. 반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란 살인의 의도를 가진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행동으로 사람이 사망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예견했으면서도 이를 감행한 경우를 뜻하며, 이 경우 확정적 고의를 가진 것과 동일하게 인정해 살인 혐의에 대해 유죄를 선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사망할 수도 있다는 점을 인식하거나 예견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미필적 고의가 부정되어 무죄를 선고해야 합니다. 자, 그럼 A군의 행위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에 해당하는지 사건 당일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피해자인 B군은 사건 당일 새벽 한 시 삼십오 분경 술에 취한 채 귀가를 했습니다. 이른바 불량 청소년이었던 B군의 이런 모습은 가족들에게 익숙한 모습이었습니다. 집에 들어온 B군은 동생인 A군과 함께 생활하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동생 A군은 이불 위에 누워 휴대전화로 만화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친형 B군은 별다른 이유 없이 동생 A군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A군의 배를 밟으며 지금부터 형이 널 때릴 테니 알아서 잘 막으라는 말을 한 B군은 주먹으로 동생의 옆구리를 수차례 가격했고 목을 팔로 감아 조르기도 했습니다.
동생 A군이 욕설을 하며 살려달라고 소리치자 옆방에서 자고 있던 형제의 아버지가 이들을 떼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B군은 계속 달려들려고 했고 아버지는 B군을 몸으로 눌러 간신히 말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이에 A군은 부엌에서 식칼을 가져와 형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결국 B군은 과다출혈로 인한 저혈량성 쇼크로 사망했습니다. 이제는 이 상황에 대한 검사와 변호인 양측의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검사 측의 의견부터 들어보죠. 피해자인 B군은 초등학생 때부터 피고인인 A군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왔습니다. 장기간 폭력에 시달려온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악감정이 있었고 이는 범행의 동기로 충분합니다. 따라서 악감정이 있던 A군은 자신의 행동으로 친형인 B군이 사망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았으면서도 식칼로 찌르는 행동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검사 측의 이러한 주장에 변호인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친형인 B군의 지속적인 폭행과 괴롭힘 때문에 A군이 악감정을 품고 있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이는 검사의 주장일 뿐입니다. 정말 A군이 부엌에서 식칼을 가져와 친형을 찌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A군이 검거 직후 경찰에 한 진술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A군은 당시 상황을 종결시키기 위해 친형을 다치게 하려는 의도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사건 당시 아버지가 친형인 B군을 몸으로 눌러 간신히 제압하긴 했지만 B군은 계속 힘을 써서 빠져나와 동생인 A군에게 달려들려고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을 종결시키기 위해, 즉 계속 힘을 쓰고 있는 친형 B군을 제압하기 위해 칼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검사 측은 다음과 같이 반박합니다. 친형인 B군의 과격한 행동을 제압하기 위해서라면 다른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가령 빗자루 같은 것들 말이죠. 굳이 흉기인 식칼을 제압의 용도로 사용한 것은 식칼로 인해 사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닐까요? 그러자 변호인은 이렇게 답합니다. 식칼을 제압의 도구로 선택했다고 식칼로 인해 사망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은 논리의 비약입니다. 상황이 급박했던 A군은 그 순간 선택할 수 있는 도구를 택한 것일 뿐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A군에게 있어서 당시 상황은 친형인 B군이 사망할 것을 고려할 겨를 없이 어떻게든 난폭한 행동을 보이는 친형을 제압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것은 형제의 부모와 A군의 진술조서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으로 아버지가 친형인 B군을 제압하는 모습입니다. 부연 설명을 하면 몸으로 형인 B군을 눌러 제압하고자 시도했고 B군이 무릎을 꿇은 채 빠져나오려고 힘을 쓰는 중입니다. 이때 동생 A군이 흉기를 들고 나타납니다. A군은 왼손으로 칼을 잡고 친형인 B군의 오른쪽에 서서 가슴 부위를 일회 찔렀습니다. 이 찌르는 순간에 대해 A군은 정확히 어느 부위를 찔렀는지 모르겠다고 일관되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즉 고의적으로 특정한 곳을 노리고 힘을 실어 찌른 것이 아니라 부친과 형이 엉켜있는 상황에서 아버지를 도와 B군을 제압하기 위해 힘을 실지 않고 어딘가를 찔렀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연히 찌른 부위가 칼이 몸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늑골 사이의 약한 부분이어서 치명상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변호인의 이러한 주장에 검사 측은 피해자 B군을 부검한 법의관을 증인으로 요청합니다. 법의관님, 피해자 B군의 몸에 남은 상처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러자 법의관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피해자인 B군의 몸에 남은 상처를 살펴본 결과 상처는 앞쪽 늑골 사이로 들어온 칼로 생긴 것이었습니다. 상처의 깊이로 보아 칼끝이 등 쪽 늑골까지 닿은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칼날 대부분이 B군의 몸 안으로 들어왔던 것입니다. 늑골 사이가 비록 연골로 되어 있어서 약한 곳이기는 하나 이 정도의 깊이로 찌르려면 통상적으로 칼을 쥐고 있는 것 이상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법의관의 증언이 끝나자 검사 측은 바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피해자 B군의 몸에 난 만큼의 상처를 남기는데 통상적으로 쥐고 있는 것 이상의 힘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A군이 힘주어 찔렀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A군이 자신의 행동으로 친형 B군이 사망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며 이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검사와 변호인 양측의 주장을 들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 재판의 쟁점은 A군의 행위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먼저 검사 측은 A군의 행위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주장하며 피해자 B군의 지속적인 폭행으로 인해 피고인 A군이 B군에게 악감정을 품고 있던 점, 다른 도구를 사용할 수 있음에도 굳이 식칼을 사용한 점, 통상적으로 칼을 쥐고 있는 것 이상의 힘을 이용해 피해자의 가슴을 찌른 점 등을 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변호인 측은 피고인 A군의 행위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상황을 종결시키기 위한 불가피한 행동이었던 점을 강조하고 도구 역시 당시 상황에서 급박하게 선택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아버지를 도와 피해자인 B군을 제압하기 위해 우연히 찌른 부위가 늑골 사이를 지나 치명상으로 이어진 것뿐이라고 항변했습니다. 이제 배심원 여러분들이 피고인 A군의 혐의에 대해 판결을 내릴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피고인 A군의 행위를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행위라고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유죄라고 선고하시면 됩니다. 만약 A군의 행위에 대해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지 않으신다면 무죄를 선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판결을 내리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판결을 내리시는 동안 혹시 의아하셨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살인죄 성립 여부를 떠나 사람이 사망했는데 미필적 고의가 없다고 아예 무죄를 선고하는 것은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재판부는 검사가 공소 제기한 것에 대하여만 판단을 해야 합니다. 이를 불고불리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즉 검사가 살인 혐의만을 공소로 제기한 상황이면 살인 혐의에 대한 유무죄만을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공소 제기된 범죄 사실이 다른 범죄 사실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 재판부가 직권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이 상해치사 혐의를 포함하고 있다고 재판부가 판단하면 살인죄에 대한 혐의를 무죄로 선고하고 상해치사 혐의를 인정해 형벌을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오늘 쟁점은 살인죄의 성립 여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피고인 A군의 살인 혐의에 대해서만 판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쯤이면 판결을 내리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재판부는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 이 사건에 대한 일 심 재판은 변호인 측의 요청으로 국민참여재판으로 이뤄졌습니다. 당시 배심원 아홉 명은 만장일치로 피고인 A군의 행위에 대해 미필적 고의를 인정할 수 없다고 평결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도 배심원의 판단을 존중하여 A군의 살인 혐의에 대해 무죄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A군이 형의 폭력을 제지하려고 흉기를 가져온 것으로 보이고 형을 찌른 곳이 급소라는 것을 인식할 수 없었던 만큼 살인의 고의성이 있다고 보기 힘들다고 판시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이심에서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심 재판부는 범행 동기의 측면에서 장기간 폭력에 시달려 피해자에게 악감정이 있어 살인의 동기가 충분하며 사건 당시 피고인이 적극적, 능동적인 행동을 하였고 다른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었다는 점, 피고인이 비록 약한 부위를 찔렀다고 하나 깊숙이 찌르기 위해서는 강한 힘이 필요하다는 점 등을 고려할 때 피고인 A군이 자신의 행동으로 피해자 B군이 사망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예견 가능한 상태에서 이 사건 범행에 나아갔기 때문에 미필적 고의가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피고인 A군이 감정적으로 피해자 B군의 사망을 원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는 범죄의 성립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따라서 이심 재판부는 피고인 A군에게 장기 삼 년, 단기 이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대법원도 이심 재판부의 판단을 존중하면서 피고인 A군의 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법적인 판단은 끝이 났습니다. 사실 정말 미필적 고의가 있었는지는 A군 본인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A군에게 어떤 판결을 내리셨습니까? 어떤 판결을 내리시든 우리끼리 참여재판에서는 자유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판결을 내렸는지 궁금하네요. 그럼 저는 우리끼리 참여재판 세 번째 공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참맛이었습니다.